뼈선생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 자, 오늘은 무릎 앞쪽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정보를 좀 준비했어요. 오늘 내용으로 도움되실 분들은 다음과 같은 분들이세요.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내가 여기 해당된다 싶으시면 오늘 정보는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 난 젊고 건강하고 다친 적도 없는데 이상하게 무릎이 아프다. 둘째, 어딘지 모르겠는데 무릎 앞이 아프다. 뒤는 아니다. 무릎 앞이 아프다. 셋째, 앉았다 일어날 때 또는 계단 내려가거나 계단 올라갈 때 무릎이 아프다. 방금 언급된 내용이 나다 싶으신 분들은 일명 슬개 대퇴 동통 증후군이라고 하는 질환을 앓고 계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름이 어렵죠. 슬개 대퇴 동통 증후군. 발음하는 저조차도, 매일매일 외래에서 이 병명을 설명드리는 저조차도 참 어려운 병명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굉장히 흔한 질환이고 많은 분들이 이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세요. 자, 그럼 일단 이게 어떤 질환인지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무릎의 모델을 좀 준비해 봤어요. 자, 우리 무릎에는 뚜껑뼈, 즉 슬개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습니다. 자, 무릎의 앞에 있는 요 분홍색 부분을 한번 좀 뒤집어 볼게요. 그러면 동그란 뼈가 보이시죠? 이것이 실제로 우리 무릎 앞에 있는, 흔히들 무릎 앞쪽을 만지면 만져지는 동그란 뚜껑뼈, 즉 슬개골입니다. 이 슬개골 뒤에는 허벅지뼈, 즉 대퇴골이 있습니다. 슬개 대퇴 관절은 이 슬개골과 대퇴골이 만나는 부드러운 관절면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유에서건 이 두 뼈 사이의 관계가 틀어져서 무릎을 움직일 때 두 뼈가 서로 간에 매끄럽게 맞물리며 움직이지 못하고, 쉽게 이야기해서 아귀가 안 맞는 문제가 생겨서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두 뼈 사이에 아귀가 안 맞는 가장 큰 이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허벅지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너무 약하거나, 두 번째는 허벅지 근육 및 엉덩이 근육 간의 밸런스가 서로 깨졌을 때가 되겠습니다. 슬개골의 움직임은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근육들의 문제가 생기면 슬개골의 움직임 역시 영향을 받는 것이죠. 지금까지 좀 어려운 이야기였죠. 질병에 대한 이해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하지만 여러분이 필요로 하신 정보는 지금부터입니다, 사실. 자, 어떻게 하면 치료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질병의 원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질환이 오는 가장 큰 원인은 근육의 문제예요. 그렇다면 치료 역시 결국 근육을 단련시켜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딱 이 세 가지 운동만 잘 배워가셔도 슬개대퇴 동통증후군으로 인한 통증에서 해방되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잘 들으세요. 1번 운동, 누워서 다리 들기. 자, 반드시 누워서 무릎을 펴고 발목은 머리 쪽으로 제끼고 다리를 45도 듭니다. 이렇게 10초에서 30초간 버텨줍니다. 자, 2번 운동, 옆으로 누워서 다리 들기. 아픈 다리가 위로 가게 해서 모로 눕습니다. 무릎을 펴고 발목은 머리 쪽으로 제끼고 45도 듭니다. 역시 10초에서 30초 버텨줍니다. 3번 운동, 앉아서 다리 펴기. 의자 앉습니다. 아픈 다리를 지면과 평행할 때까지 펴주고 발목을 머리 쪽으로 당깁니다. 역시 10초에서 30초간 버팁니다. 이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하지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지만 운동은 항상 꾸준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알려드린 세 가지 운동을 각각 한 운동당 하루에 적게는 30회, 만약 여건이 되신다면 50회까지 해주세요. 세 가지 운동을 다 하시게 되면 적게는 90회, 많게는 150회를 하시게 될 텐데 한번 날 잡고 해보시면 이게 의외로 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시간을 많이 요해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꾸준히 성실하게 운동을 시행해 주신다면 무릎 앞의 통증은 서서히 사라진 것을 느끼게 되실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 스트레칭까지 같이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스트레칭은 반드시 햄스트링 근육 위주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오늘의 내용 세 줄로 딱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1번, 별 다른 원인 없이 무릎 앞이 막연히 아프다면 이는 슬개골과 대퇴골, 즉 뚜껑뼈와 허벅지뼈 사이에 염증이 발생한 것일 수 있습니다.
2번, 세 가지 운동. 누워서 다리 들기, 옆으로 누워서 다리 들기, 앉아서 다리 펴기가 가장 중요한 치료입니다. 3번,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물론 무릎 앞 통증은 아래에서 나열해드린 것과 같은 여러 가지 다른 질환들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은 가까운 정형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정확한 통증의 원인을 감별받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또한 슬개대퇴 동통증후군은 운동만으로 호전이 안 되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약물치료, 주사치료, 그리고 테이핑 등 보조요법, 보호대 착용 등 기타 추가적인 치료를 통해서 좀 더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따라서 계속 이 질환을 위해서 고통받으실 때는 반드시 정형외과 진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슬개대퇴 동통증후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고요. 여기는 뼈선생 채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